셰이디의 이야기, 셰이디의 이야기, 셰이디의 어사이드 스토리. 에피소드 1. 물물 무슨 물, 달달 무슨 달, 물물 무슨 들, 물. 에피소드 1. 물물 무슨 물. 가치원. 그물에 갇혀서 어쩌고저쩌고. 또 그물에 낚여서 어쩌고저쩌고. 또 그물에 갇혀서 어쩌고저쩌고. 피해자들 라고 했지 않아. 뭐라고 지켰어. 다 공통적. 그물로 또 무언가를 하려는 CAD. 그물을 펼쳐서 여기다 라고 셰이디라고 소리. 뭐야 교주. 이 그만 더는 교지. 그랬으면 완전 월척이었는데 라고. 너 또 그물로 장난치냐? 흥, 무슨 상관이야. 내 장난에 놀아나지 않을 거면 가던 길이 나가. 얘들이 물고기도 아니고 왜 그렇게 그물로 낚아대는 거야? 그야 재밌으니까 몰라서 물어. 셰이디가 째려보자 셰이디의 어사이드도 따라서 째려보기 시작했다. 그물 장난은 나로 끝낸 줄 알았더니 내 장난에 당한 피해자들이 몇인 줄 알아? 아좀 그 소리 그만하라고. 내 완전 장난에 무슨 행패람? 넌 안되겠다. 내가 아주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겠어. 이날을 위해 셰이디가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걸 알아줬다고. 두리번 두리번. 내가 당한 그물이 이물인지 저물인지 가물가물하네. 내가 갇혔던 건 물렁물렁했는데. 지금 뭐하는 거야? 조용히 하네? 한물간 그 장난을 아직도 물어먹는 너는 요물? 아, 그만해! 그만하라고. 물, 물, 물.
그물그물 하라고? 흉물스러운 그물로 너한테 당한 걸 생각해도 나는 신물이 나는데? 나한테 그물하라고? 야, 그건 억지잖아. 억지는 하루가 멀다 하고 장난치는 내가 더 억지고 멀다 하고. 내가 그물에 낚여서 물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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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물 콧물 다 쏟으면서 그물 하라고 했을 때 넌 그물했어? 물먹 물먹 그만하라고. 아, 듣기 싫어. 언제 눈물 콧물 쏟았어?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따져? 못 차리고. 어주 물입 쭉 내물고 물물대. 뭘 입 쭉 내밀고 둘둘대. 님보다 더 심하단 셰이디. 셰이디가 괴로워하자 제이디의 어사이드도 쪼그라들며 괴로워했다. 내가 물로 보이냐? 확 물어서 물렁물렁하게 만들어줘. 왜 그만하면 되잖아. 물 귀에 맴도는 것 같아. 물. 또 까물면 국물도 없을 줄 알아. 그만하라고 하고 두고 보자라고 하고 휙 가버려. 셰이디 휙. 겨우 요 정도 가지고 도망칠 녀석이 까물고 있을 듯. 까불고. 와, 어지러워. 어사이드도 겸사겸사 구경했다. 어사이드도 겸사겸사 구경했다. 보람찬 하루. 영순아, 우리도 그 물찬 제비처럼 빠르게 돌아가 볼까? 물, 이젠 그만. 꼴까닥. 영준아, 정신 차려라고 끝난다.